건이는 뭐 좀 생각나거나 보고 싶진 않아요?
아, 보고 싶진 않아요. 생각날 때는 약간 있어요. 근데 보고 싶지는 않아요.
10년 넘게 발길을 끊고 사는 아들 소식을 종이 몇 장으로 듣게 된 할머니. 속이 까맣게 탄 세월만큼 서러움이 북받친다.
보고 싶은 말 있걸랑 해와가.
아니야.
어?
없어.
아빠라도 오걸랑 오라고. 응? 오나서 같이 살자.
어린 것들 마음이 얼마나 다쳤을까 싶어 눈물이 그치질 않는 할머니다.
내가 이 생각을 한 게 언제냐면 이번에부터 그 생각이 나는 거야. 근데 설날에 아무도 안 오고 우리끼리 쓸쓸하게 그냥 차례 지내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있었으면 좋지.
응. 응. 그랬어.
있었으면은 차례 같이 지내고 세뱃돈도 주고 얼마나 좋겠어. 나는 커서 애기들 나면은 잘 키울 거야.
응. 응. 그래요. 할머니가 죽으면 누구하고 어떻게 살터?
응, 우리 둘이 살아야지.
늘 두들이 살만하겠어?
응.
며칠 후 쌍둥이네 집이 김장 준비로 분주하다.
너 기름 묻혀, 손이.
그래? 참기름이야?
예?
아, 식용유?
식용유를 묻히든 들기름을 묻히든 있나 나랑 묻혀 같이.
어. 나도
응, 너도.
돈 많아서
할머니의 지시에 따라 손에 기름을 발라보는데 권희는 고소한 기름을 찍어 먹기 바쁘다.
기름 가지고 너랑 나랑 내랑 다 찍어 문통 손자 전부 발라.
왜 바르는 거야? 이거 할머니 손을 넣고 그냥 밥 비벼 먹어?
내 웃지 말라고. 예, 이래.
안 돼.
<laughs> 우리 애기들 얼마나 재밌다고요. 저들은 슬플 테지만 나는 즐거워요.
나도 즐거워.
세 식구의 손맛이 골고루 배어서 더 맛있을 김치다.
할머니, 내년에도 이렇게 김치 담고 내후년에도 담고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예? 어? 어? 예? 어? 예? 예.
평생 이렇게 하자. 이?
그래요? 재밌게?
응.
알았어.
이제 권희는 틈만 나면 오래 살자고 얘기한다.
아구 짜.
네가 져서 그런지 맛없다, 야.
아구 짜.
이거 권희가 한 거야.
아구 짜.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네.
이게 지금 김치요, 세태요?
간 맞은데?
이렇게 짠 걸 왜 이렇게 많이 넣었어?
야.
아구 짜.
그럼 나 김장 왜 시켰어? 하우스. 야, 짜면 그래도 괜찮은데 왜 쓰냐? 너 이렇게 해놔서 내가.
권희의 바람대로 되도록 오랫동안 세 사람이 만든 김치가 밥상에 오르길 바래본다. 그날 밤
할머니, 이거 내가 이거 목도리 다 떴거든?
아, 그럼 씌워줘.
웃기고 자빠져. 응.
드디어 할머니에게 드릴 주의표 목도리가 완성됐다.
좀 짧아. 웃겨. 따가울라나? 자.
한 땀 한 땀 정성이 가득한 목도리다.
기복이 복 터졌네.
응? 좋아. 복이 많아야 살아.
박도 터지고 복도 터지고.
<laughs> 양물백이 좋네.
나 편지 써왔거든?
응.
읽어보자.
그러자.
할머니에게. 할머니 안녕. 할머니 나 권이야. 할머니 나 지금까지 키워줘서 고맙고.
예.
응. 아이 이뻐.
<laughs>
맨날 맛있는 밥을 지어줘서 고마워. 할머니 그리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살고 그리고 또 주희랑 싸우지도 않고 공부 열심히 해서
응. 아이고, 그래야죠.
호강시켜줄게.
그렇지.
그리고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할머니랑 같이 살 거야.
네.
그러니까 오래 살아.
그래요. 잘 지켜줘, 할머니.
할머니를 지켜드리겠다는 권희와 주희. 눈물겹도록 따뜻한 할머니의 품에 오랫동안 안길 수 있도록 할머니 오래 사세요.